자, 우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요렇게 짠. 우리 방은 이백이십칠 번 들어갑니다. 자, 딱 들어오면 한나가 있고요. <laughs> 안녕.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에 그냥 요거는 그냥 소변 이렇게 볼 수 있는, 볼일 볼 수 있는 그런 데고요. 짠. 여기 또 문이 있고요. 응.
이건 뭐야?
짜잔. 잠깐만. 거기 뭐 놔두는 거 세워두고 놔. 자, 이렇게 짠. 여기 침대가 있고요. 여기 한나 침대가 있고요. 여기 요렇게 짠.
너무 좋아요.
오, 짠. 여기 요렇게 텔레비전도 있고요.
텔.
여기는 씻는 데가 따로 있어요. 욕조도 있네. 여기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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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해가지고 푹 목욕해도 되겠네요. 자, 짠 있고요. 이 화장실 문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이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장실 문이. 짠.
너 신발 신고 이건 가는.
자.